자, 드디어 토치라이트 쿨이 돌았습니다. 1월 10일 시즌7 운명의 타로 시즌이 시작을 합니다. 또 한번 역대급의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시즌7 preview 중요한 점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시즌 컨텐츠인 운명의 타로입니다. 시즌 오프닝 영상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시죠.
You're early, aren't you? No matter, have a seat. The reading is about to begin. Heed this final warning. Death. Justice. The Hanged Man. The Chariot. Before I unravel the card's secrets, heed this final warning. Are you truly prepared to face the cost of glimpsing into fate's abyss? Even if you uncover the grim truths of destiny and find yourself powerless to change them. Do you still wish to proceed? Hush now. Silence your thoughts. Another seeker comes for a reading.
여러분 앞에
이렇게 이쁜 누나가 나오면서 오프닝은 끝이 나고 실제 in-game에서는 타로 카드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계를 탐험하다 보면 곳곳에서 타로 카드가 spawn이 되고 타로 카드에 다가가게 되면 타로 카드들은 10여 가지의 시련들이 발생을 하고 이 시련들은 각종 debuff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태양이라면 화염 데미지가 발생하기도 하고 선택한 타로 카드가 은둔자라면 암살자들이 캐릭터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전차라면 전차들이 공격을 해오기도 하는 거죠. 특히 타로 시련을 clear할 때마다 일정 확률로 우리는 우정의 선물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선물은 타로사의 점괘이며 타로사의 점괘는 타로의 비밀 통로에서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타로의 비밀 통로는 일정 횟수의 타로 플레이를 clear하게 되면 입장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타로의 비밀 통로에서는 한 칸씩 전진하며 보상을 획득하는 방식의 작은 매핑입니다. 여기서 타로사의 점괘를 사용하게 되면은 보물상자를 얻기가 쉽고 함정을 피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점괘는 1에서 6까지 칸수를 전진할 수 있게 해주는 점괘인데요. 발 아래에 있는 함정을 피하게 해주는 거죠. 말이 카드라고 해서 어렵게 느껴지지 그냥 사용 가능한 아이템이나 선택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점괘는 선택한 보물상자의 등급을 높이기도 하는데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보물상자를 수령할 때는 시련을 clear해야 하는데 등급이 높은 보물상자를 깔 때는 여러가지 시련을 한 번에 중첩된 상태로 클리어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말이죠.
즉, 오픈한 보물상자의 희귀도가 높을수록 더 많은 타로 카드의 힘이 전장에 동시에 모이게 됩니다. 태양의 뜨거운 기운이 온 세상을 감싸는 순간 사방에서 몰려드는 전차의 맹렬한 돌격, 동시에 사랑하는 연인의 배신이라는 칼날이 당신의 가슴을 겨누는 극한의 시련들이 겹겹이 쌓여 만들어낸 운명의 교향곡. 저는 모든 헌터분들께서 획득하게 될 보상들도 이 흥미진진한 시련 속에서 최고조에 달할 것을 확신합니다.
그만큼 보상도 어마어마한 보상을 주게 됩니다. 다음은 정령인데요. 기존에는 정령의 배치를 전략적으로 변경해야 했었죠. 하지만 이번 시즌부터는 최대 3명의 드랍 정령과 최대 3명의 전투 정령과 계약을 동시에 할 수가 있습니다. 전투 정령과 드랍 정령을 동시에 쓸 수 있다는 거죠. 출석 및 각종 이벤트로 전투 정령을 획득할 수 있고 10회 뽑기권, 무료 등 다양하게 획득 가능할 수 있습니다. 또 정령 시스템에 운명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추가되었고 해당 아이템을 정령 재능 포인트에 장착하게 되면 기존 정령의 속성이 완전히 바뀌어서 정령의 운명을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운명은 숙명과 천명으로 나뉘는데요. 숙명은 속성 보강을 제공하는데 저항, 봉인보상, 저주효과 등이죠. 천명은 더욱 강력하고 고유한 능력치를 제공하게 됩니다. 타로 컨텐츠를 하다 보면 획득할 수 있고 천명 위의 등급인 이중 천명도 존재합니다. 천명 중 하나를 살펴보면 방어막이 없을 때 오라 스킬 레벨 5와 MP 봉인 보상 30% 효과를 제공한다고 하죠. 빌드의 메커니즘으로 사용될 수도 있고 천명을 이용하여 빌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이중 천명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죠.
이중천명 불깃털과 이중천명 번개의 가지는 각각 대응되는 마령의 근원 효과를 바로 제공합니다. 이중천명 여왕개미는 헌터분들이 마령의 궁극 스킬을 중심으로 더욱 강력한 빌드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효과는 마령이 궁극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모든 마령의 궁극 스킬 데미지가 추가로 10% 증가하며 이는 중첩 계산되어 최대 4번 중첩 가능합니다. 방어 지향적인 천명들의 효과 역시 간과해서는 안됩니다. 예를 들어 이중천명 매달린 새는 편향을 최소 3회 보유 시 행운 회피를 제공해드립니다.
천명 마녀의 망토는 헌터가 받는 일부 피해를 MP가 대신 받도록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중천명 상신령은 일부 아머 수치를 장벽 흡수량에 추가하여 더욱 포괄적인 생존 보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단순 수치나 방어적인 부분이 아니고 메커니즘 자체를 제공함으로써 이번 시즌은 천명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여러가지 build가 나오기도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변경된 고유 아이템입니다. 레전드템이라고도 불리는 갈색템인데요. 먼저 현자의 통찰력입니다. 적에게 공격 시 원소 데미지를 입히는 동시에 나머지 원소 저항력을 깎는 장갑입니다. 다음은 사념의 아머입니다. 상태 이상 데미지 메커니즘의 코어템이고 특히 이번 시즌은 상태 이상 데미지 관련 메커니즘이 다시 조정되었기 때문에 외상 효과가 크게 강력해졌습니다. 다음은 영원 순교자입니다. 외상 효과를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장갑이고 마지막으로 신발인데요. 고독한 자의 부츠인데 기존에는 자기 자신만에게 적용됐던 buff 효과가 이제는 주변의 소환수들에게도 적용되어 소환 build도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신규 시즌 정보와 변경된 레전드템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시즌 7 1월 10일 오전 출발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한번 달려보시죠. 참고로 저는 후발대로 저녁 시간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그럼 끝.